첫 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훈 목사입니다. 4월 2일 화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1장 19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산을 떠나 너희가 보았던 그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 아모리 족속의 산지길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른 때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모리 족속의 산지에 너희가 이르렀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자 하자 하기에 내가 그 말을 좋게 여겨 너희 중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12를 택하매 그들이 돌이켜 산지에 올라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그곳을 정탐하고 그 땅의 열매를 손에 가지고 우리에게로 돌아와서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이 좋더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이 일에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수많은 어려움을 겪었고 이제는 약속의 땅 가나안이 눈앞에 있습니다. 그런데 19절을 보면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낸 이들 앞에는 아모리 족속의 산지가 있었습니다. 이제 아모리 족속들을 물리치고 들어가야 하는데 아무런 전쟁의 경험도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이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21절을 보십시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이렇게 나옵니다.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주셨다. 하나님이 주셨다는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미래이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미래입니다. 이것은 확실한 것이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다 말씀하셨으면 우리는 가서 취하면 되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주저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백성들은 어떻게 하죠? 정탐꾼을 보내보자고 합니다. 우리보다 먼저 사람들을 보내보자. 사람들은 이렇습니다. 뭔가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예측 가능한 안전을 보장받고 싶어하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12명을 택해서 정탐을 보냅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땅에서 열매를 가져오는데 열매가 너무 좋습니다. 땅이 좋다는 것이죠. 그것을 보고하는데 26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나옵니다. 땅은 좋다는 거죠. 그러나 거기 성읍들이 크고 성곽은 하늘까지 닿았다. 또 기골이 장대한 아낙자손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못 가겠다는 겁니다. 왜 못 가는가? 왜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있느냐라고 봤더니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27절이 이렇게 나옵니다. 장막 중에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하신답니다. 그렇게 오해하고 있어요. 그럼 왜 오해하는가? 너무나 기억력이 좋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질적인 죄가 무엇이냐? 그것은 건망증입니다. 은혜 건망증. 기억하지 못합니다. 모세의 명령을 들었을 때 이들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억했더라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셨지 묵상했더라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행하셨지 기억했다라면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러니 순종하지 못합니다. 순종하지 못하니 그들 앞에 놓여있는 하나님의 선물을 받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하나님은 우리를 미워해 이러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선물을 예비하고 계신데 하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지 못합니다. 모세는 이들에게 다시 하나님을 기억하도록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무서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고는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이 너희보다 먼저 가신다. 하나님이 우리보다 앞서 행하신다. 애굽에서 경험했잖아. 모세가 말하죠. 사실 모세는 이미 이 말을 했었어야 됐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보다 앞서서 정탐꾼 보냅시다 할 때에 이 말을 했었어야 돼요. 아니, 하나님이 우리보다 이미 먼저 가셔서 예비하고 계신데 무슨 정탐꾼을 미리 보내냐. 사실 모세는 정탐꾼 보내자고 할 때 그거 좋겠군 그랬어요. 그러고는 보냈어요. 정탐꾼 보냈더니 백성들은 어떻게 됩니까? 두려움과 염려만 더 커지는 것입니다. 두려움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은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셨음을 믿는 것이요. 광야에서 밤에는 불기둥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이미 계속해서 붙들어 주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 삶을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십시오. 기억이 안 나면 기억해 내십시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항상 우리보다 앞서 가셨고 미리 우리 앞서 준비하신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믿으시고 담대하게 우리에게 주어진 가나안 땅을 향해 힘있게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